네, 안녕하세요. 집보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인천, 인천 상가주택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해당 매물은 지상 삼 층이고요. 지하 일 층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한 십 미터 이상 되는 도로 큰 길이 있어서 유동인구도 많고 재래시장도 가깝고 뭐 초등학교도 가깝고 뭐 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마을버스 타면 뭐 오 분 십 분 안에 주안역을 갈 수가 있고요. 도아이씨는 뭐 가는데 오 분이면 되고요. 음, 지리적으로 여기가 또 평지라서, 예, 그리고 동네가 좀 깨끗한 편입니다. 많이. 그리고 현재 공실이 없고요. 그리고 삼 층은 현재 주인 세대가 거주 중입니다. 그래서 수익률 부분에서 수치가 조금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상황은. 하지만 이 주인 세대를 찾는 분 같은 경우 이런 걸 또 좋아하실 거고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인 세대를 내보내고 월세를 전향하고 싶은 분들은 수익률 부분에서 올라가니까요. 예, 그런 부분을 포인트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매물 번호는 B 팔십육 번이고요. 예, 부동산 종류는 상가 건물, 아, 상가주택입니다. 그리고 거래 유형은 매매고요. 네, 주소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입니다. 주변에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고 재래시장도 가깝게 있습니다. 자, 매물 위치를 보시면, 음, 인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게 경인 저기 일 호선이죠. 예, 여기 주안역이 보이고 여기 도아이씨, 그리고 여기 인천기계공고가 있고요. 네, 여기 보면 인하대학교가 보이죠. 네, 초중고가 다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재래시장도 있고요. 지금 용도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네. 동네가 조용하고 저층 아파트도 있고, 일단 그 도로 폭이 일단 좀 십 미터면 나름 꽤 넓은 거거든요. 일반 주거지에서. 예, 아무튼 그래서, 음, 뭐라 그러죠? 건물 자체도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건물은 길이 잘 나 있어야 값어치를 하거든요.
예, 건물 규모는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규모고요. 앞에 도로는 십 미터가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주차는 없는데, 뭐 요즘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일 층은 다 상가인데, 상가들이 아침에 제가 가봤는데 아침에 차를 거의 안 대요. 예, 그러니까 앞에다 대셔도 되고 도로가 넓으니까요. 차가 댈 때가 많습니다. 참고로. 예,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연화조로 돼 있고요. 예, 승인 날짜가 보면 구십이 년 유월 십구일, 예, 이십칠 년 정도 됐습니다. 예, 오래됐네요. 근데 뭐 상가주택은 사실 오래된 건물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신축 찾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음, 싫어하시겠죠. 근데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건물이 이십칠 년 됐는데도, 어, 생각보다 상당히 깨끗하다는, 깔끔하다? 예, 그렇게 뭐 오래됐지만, 예, 앤틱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대지 면적은 오십 평에서 조금 빠지죠. 예. 건축 면적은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은 백구 점 칠 평. 예, 주용도는 근생과 주택이죠. 당연히 이 층과 삼 층이 주택이에요. 지금. 음, 일 층은 지금 상가가 지금 세 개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오백삼십오만 원씩 받고 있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원룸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팔만 원, 그래서 총 육백팔십사만 원 지금 나오고요. 일, 지층은 상가로 해서 지금 이백삼십만 원 지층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여덟 세대입니다. 예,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이십사만 원, 평으로 따지면 사백십만 원 정도 합니다. 지금 매매가가 육억 육천인데, 예, 제가 봤을 때 사실 조금 비쌉니다. 근데, 음, 뭐, 좀 비싸다는 것도 제 개인적인 판단이고 제 뭐 전문적인 나름대로 분석 결과인데요. 사실 뭐 요거보다 조금만 더 떨어지면 베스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뭐 하지만 영상 보시고 조건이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세요. 네, 제가 중개하는 일이니까요. 예, 저는 주, 참고로 중개사입니다. 네. 예, 대출 금액은 지금 일억 구천팔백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나름 최소로 잡은 거고요. 예, 임대보증금은 이천삼백만 원 현재 있습니다. 실투자금액, 실투자금액은 지금 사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월차임은 현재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연차임으로 따지면 이천육백이십팔만 원, 대출 연이자, 아, 좀 높게 잡았네요, 이건. 예, 삼 점 오 퍼센트면 이거보다 낮, 낮게 나올 거예요. 아무튼, 예, 뭐 아무튼 좀 높게 봤을 때도 육백구십삼만 원, 월이자 높게 봤을 때도 오십칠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근데 연수익 계산해보면 천구백삼십오만 원 정도 되네요. 근데 이거보단 좀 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이자를, 예, 뭐 약간 사 퍼센트로 잡아서. 예, 수익률 같은 경우 계산해보면 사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수익률입니다. 왜냐면 자꾸 현재라는 걸 왜 강조드리냐면 삼 층에 주인 세대가 거주 중이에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하나 있는 구조고요. 평수는 한 이십칠 평 정도 됩니다. 아, 꽤 큰 평수죠. 예, 총세입자 여덟 세대고요. 주인 세대 포함해서 공실이 없습니다. 예, 뭐 주안역하고 인하대역, 수인선 이용하시면 되는데, 뭐 완전 역세권이 아니라서 뭐 근데 마을버스 타시면 뭐 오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예, 평지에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매매가는 지금 육억 육천에 나왔는데, 사실 매매가가 조금 더 다운되면 바로 매매되지 않을까 싶은 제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음, 현재 주인 삼 층 거주 중이잖아요. 이럴 때 수익률 계산해보면 사 점 사일 퍼센트, 월세는 이백십구만 원, 연수익은 천구백삼십오만 원이고요. 삼 층 세를 놓으면 만실이 되는 거죠. 공실이 없는 거죠. 그러면 수익률이 확 올라갑니다. 뭐 높게 잡지도 않았습니다. 천에 오십 정도로 잡았고요. 수익률이 그러면 오 점 구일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월세가 이백육십구만 원이 나오고요. 연수익이 이천오백삼십오만 원. 음, 위에하고 아래하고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주인이 거주 중인 거하고 거주지 않, 않고 세를 놓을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보여드렸고요. 그러니까 실인수가도 사실 신탁 아실 거예요. 은행에서도 이제 이런 영업들 다니시는데, 음, 금리는 사실 뭐 은행별로 제품 저기 좀 차이가 있는데, 뭐 보통 지금 상가 같은 경우 뭐 삼 점 오 정도면은 일반적인 금리인데, 좀 더 받고 그러면은 뭐 신탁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좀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 삼억 오천 정도, 예, 신탁을 하시면 실인수 가능 금액이 한 삼억 오천 정도. 근데 뭐 일반 대출로 하시면 사억 이천구백 정도, 예, 그렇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정확한 거는, 예, 계약서를 은행에 제출해 보면 저 정확하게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문의 주시면 제가 또 화-, 다르게 확인을 해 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예, 이번 시간은 인천에 있는 상가주택 십억 미만, 예, 사실 오억 미만 뭐 그런 것도 많이 찾으시는데, 아무튼 이번 시간은 십억 미만인 상가주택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 음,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거나 문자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Yeah. Yeah.